자, 이번 강의는 TV LED 패키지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LED 모니터나 어, LED 티비나 대부분의 고장을 보면은 에스엠피에스 아니면은 어, LED 바에 있는 그 패키지 쪽에 불량이 나서 안 되는 경우가 많죠. 자, LED 티비에 예를 들어보면 소리는 나오는데 화면이 흑화 현상, 즉 검게 영상이 안 나타나는 그런 증상이 하나하고, 하나는 전원을 집어넣으면은 화면이 안 나타나는 증상이 있어요. 그런 두 가지의 그 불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보통 그 TV 불량을 보면 에스엠피에스 쪽하고 LED 패키지 불량 두 가지를 어, 고장 요인의 많은 부분을 점유하고 있더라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면요, 그 LED 광원은 보면은 우리가 두 가지 형태가 있어요. 양쪽 테두리 위에, 그러니까 지금 얘기해서 상에 두 개 내지는 또 좌우에 하나씩 이렇게 붙어 있는 그 엣지형 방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상에 하에 있거나 아니면은 이 좌우에 두 개가 이렇게 있거나 하는 이 엣지형 방식을 쓰는 게 있고요. 하나는 직하형 방식에서 보통 다이렉트형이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엘이디가 꽉 찬 이렇게 풀 다이렉트 방식이 있는가 하면 이 보급형 다이렉트 방식은 이렇게 듬성듬성 엘이디가 있는 건데, 요런 제품은 아주 고급형이 있는데 좀 가격이 비싸죠. 근데 주로 우리가 쓰는 건 뭐냐면 이 보급형 다이렉트 방식 직하형을 쓰고 있는 겁니다. 그죠? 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요 LED 바가 있으면은 요 패키지 하나가 나가서 쇼트가 돼서 화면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죠. 실제 모양을 보면요, 어떻게 생겼냐면, 자, 요게 이제 그 다, 다이렉트 바, 직하형에 들어가는 LED 바죠. LED 바에 보면 요렇게 여기 이제 엘이디가 들어, 이 패키지라고 그러죠. 패키지가 이렇게 쭉 박혀 있습니다. 그 앞에 확산 렌즈가 붙어 있죠. 이렇게 요런 게 있고, 엣지형은 요렇게 LED 바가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요런 게 상하에 두 개 붙던가 좌우에 이렇게 두 개 붙던가 이런 식으로 돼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것 중에서 패키지가 다 나가는 건 없고 요 한두 개씩 각 중간에 나간다든가 안, 나오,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뭐 초보분들은 뭐 이거 분들을 이, 이런 거를 그냥 새 걸 사가지고 교체하는 분도 있지만, 보통 보면 이제 요 확산 렌즈를 떼어내고 안에 LED 불량난 LED 패키지를 떼어서 저, 양품인 LED 패키지를 붙여서 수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보는 거죠. 이렇게 이제 LED 패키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불량이 또 많아요. 또 하나 이제 어떤 불량이 또 있냐면, 에스엠피에스 불량이 또 많죠. 자, TV 에스엠피에스는 별도로 이제 떼어낸 건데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떤 불량이 있냐면 전원을 집어넣으면은 스탠바이 오 볼트는 나오는데 메인 전압이 들어가지 않아서 메인 전압이 들어가지 않아서 영상이 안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또는 아예 오 볼트 전원을 이백이십 볼트 전원을 인가하면 아예 스탠바이 전원이 죽는 경우도 있죠. 스탠바이 전원이 들어가야 어, 기기를 동작할 수 있는 최소 공급 전압인데 그게 들어가면 뭐 리모컨이 동작되겠습니까? 뭐가 동작되겠습니까? 아무것도 동작 안 되죠. 두 가지 불량인데 그 불량이 많더라. 자, TV 쪽에 전원 이백이십 볼트를 이렇게 인가하게 되면요. 인가하게 되면 자, 오 볼트 스탠바이 전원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오 볼트. 그죠? 오 볼트 스탠바이 전원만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이 전압 가지고 에이디 보드에, 그죠? 공, 오 볼트를 공급해서 뭐 엠씨유에 공급하든가 또 리모, 리모컨을 동작시키는 리시버 회로에 공급되든가 이렇게 해서 우리가 리모컨을 눌렀을 때, power on 버튼을 눌렀을 때나 아니면 TV 전면에 있는 front panel에 있는 power on 스위치를 눌렀을 때 그 신호를 가지고 우리가 이 메인 switching 회로를 쓰는 거죠. 그죠? 티오알과 photocoupler와 공조해서 switching 회로를 구성해서 그 switching 회로가 메인 회로를 공, 동작시키는 신호를 줬을 때 메인 전압이 기동을 하는 거란 말이죠. 자, 우리가 저 power on 버튼을 누르거나 아니면 리모컨 스위치 이렇게 눌렀을 때 switching 회로가 야, 메인 전압 공급시켜 하는 신호를 줬기 때문에 오 볼트, 십이 볼트, 삼십삼 볼트가 어, TV 쪽에 각 장치에 공급돼서 우리가 화면에 영상을 볼 수 있는 거죠. 그죠? 근데 자, 스탠바이 전압을 들어가는데 power on 버튼을 누르거나 아니면 리모컨의 power on 버튼을 눌러도 이 메인 전압이 동작이 안 된다. 그건 무슨 불량이겠습니까? switching 회로 불량이겠죠. switching을 동작이 안 되다 보니까 메인 회로에 동작 신호를 못 주는 거예요. 저 PFC 컨트롤러라든가 RC 컨트롤러 쪽에 VCC 전압이 공급돼야 펄스 발진을 해서 메인 전압을 기동을 하는데 못하는 거, 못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런 불량이 하나 있고 아예 아예 이백이십 볼트 전원 인가해도 이 오 볼트 스탠바이 전압이 안 들어오는 불량이란 말이죠. 오 볼트 스탠바이 전압이 안 들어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리모컨도 동작시킬 수 없고, 그죠? 뭐 심지어는 어, TV 전면에 있는 파워 버튼 눌러도 아무 동작을 안 하겠죠. 그죠? 그런 불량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TV SMPS 쪽은 모니터 쪽하고 틀려요. 모니터는 auto 방식이죠. 이백이십 볼트만 인가하면 AD 보드에 뺀 오 볼트하고 또 어, 인버터 또 내지는 어, 컨버터 쪽에 에, 동작시키기 위한 십이 볼트가 공급되는 형식을 취하고 있다. 근데 티비는 전원을 꺼주면 오 볼트만 나오는 스탠바이 형식을 취하고 있다는 얘기죠. 왜냐면은 티비는 전력을 많이 낭비하는 그 제품이기 때문에 모니터처럼 이백이십 볼트 라인을 인가하게 되면은, 그죠? 오 볼트, 십이 볼트, 삼십삼 볼트, 이십사 볼트가 나온다면 전력 낭비가 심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이백이십 볼트만 꽂으면은 오 볼트 스탠바이죠. 최소 동작 전원만 공부하다가 우리가 어떤 신호를 줬을 때 메인, 메인 에스엠피에스 공급, 전원 공급회를 동작시켜서 티비에 전원을 공급하는 형식을 취하고 있다. 그죠? 그것이 이제 그 TV 에스엠피에스의 기본적인 이론이죠. 그래서 제가, 어, TV 에스엠피에스 이론은, 어, 제가 유튜브나 아니면 네이버 TV 쪽에 강의를 올린 게 있어요. 거기 스위칭 회로를 잘 이해를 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의 모-, 모양을 좀 보여드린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에, 우리가 요 엘이디 패키지 하나가 불량이 났을 때, 그죠? 엘이디 패키지 하나가 불량이 났을 때 과연 우리가 어떻게 요거를, 어, 떼어내고 부착할 것이냐. 오늘은 이제 그 방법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하고 공부를 할 겁니다. 자, 우리가 그 엘이디 바는, 그죠? 광원 방식에 따라서 우리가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그죠? 엣지형하고, 그죠? 다이렉트, 직화 방식이 있다고 그랬어요. 엘이디 직화 방식이나, 어, 엣지, 엣지, 엣지형 그 방식은 뭐 광원을 비추는 건 똑같지만 뭐 형태가 좀 약간 틀리죠. 직화형 엘이디 방식은 이런 식으로 구성, 아까 보여, 실물을 보여줘, 보여드렸죠. 엣지형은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불량이 나면은, 그죠? 패키지가 하나, 이 불량이 난 거를 우리가 하려면 뭐냐면, 우리 여러분 엘이디 바, 엘이디 패키지 테스트, 엘이디 바 테스터기를 다 가지고 계시죠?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이제, 에, 그 어떤 쪽에 엘이디가 불이 안 들어오는가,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측정을 해서, 아, 이것이 불량이다. 그럼 그것만 떼어내면 되겠죠. 그러면 이거 띠, 이 지금 쓰는 이 고장난 엘이디 패키지를 우리가 딱 열어봤더니 한 종류가 아니에요. 종류는 발광, 이 엘이디 패키지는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 사이즈가 굉장히 여러 가지예요. 아무 사이즈나 붙이면 안 되겠죠. 여기 마-, 맞지도 않겠지만 여기 맞는 엘이디 패키지를 여러분들이, 어, 구입해서 좀 여러 종류를 좀 갖고 있어야 돼요. 이걸 수리하려면. 엘이디 패키지는 보통 우리가 삼 볼트에서 육 볼트를 쓰는데 보통 삼 볼트 일 와트용을 많이 쓰죠. 이 패키지 사이즈는 우리가 보통 보면 오칠삼공이다 그러면 가로가 오 점 칠 밀리미터, 세로가 삼 밀리미터, 그래서 오칠삼공 패키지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부르죠. 그죠? 그래서 여기에 맞는, 그죠? 요 사이즈에 맞는 이 패키지를 우리가 써야 된다는 얘기죠. 이 사이즈를 어떻게 재냐? 뭐 구입할 때 보면, 어, 우리가 뭐 여기다 이 봉지에다가 써서 이렇게 줘요. 이거를.
어, 그래서 이제 주문을 하게 되면은, 어, 셀러한테 주문을 하게 되면 셀러가 이제 이런 그 비닐봉투에 넣어서 이렇게 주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뭐 필요한 만큼 이렇게 하든가, 아니면은 롤 단위로 사는 사람 있죠. 근데 뭐 롤 단위로 사기는 그렇고 이렇게 필요한 만큼만 이렇게 봉지에 담아서 이렇게 줍니다. 이렇게 써가지고. 근데 이 써, 쓴 내용이 지워졌다. 뭐 수리맨들이 뭐 이렇게 수리를 하다 보면 뭐 이쪽 부품이 저쪽 들어가 있고 난리죠. 그죠? 그러면 요건 조금 해서 저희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 여러분들 전에 말씀드린 분이 이 버니어 calipers를 하나 사라. 그죠? 주문할 때도 사이즈를 눈대중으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사이즈를 잴 수 있는 이 버니어 calipers를 하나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이런 경우면 요거로 사이즈를 잴 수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잘 재가지고 그 사이즈를 주문하면 되겠죠. 그죠? 뭐 오칠삼공 엘이디 패키지 몇 개만 보내주십시오 하면 보내주겠죠. 그죠? 가로 세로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걸로 하나 구입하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엘이디 패키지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옛날에 그 씨씨엘 방식의 모니터나 TV 같은 경우는 뭐 극성에 관계없이 그냥 아무데나 꽂아도 되지만은 엘이디 패키지는 이 반도체 소자예요. 그죠? 반도체 소자이기 때문에 얘는 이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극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연결할 때도 요쪽이 마이너스다 플러스다. 그죠? 그럼 맞춰서 꽂아야 되겠죠. 그죠? 이걸 막 여기는 플러스다, 이 마이너스 역삽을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방향에 극성에 주의해야 된다 하는 것이 이제, 어, 우리의 주의점이겠죠. 자, 우리가 엘이디 패키지 불량이 나서 수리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장비 내지는 부자재를 갖고 있어야 돼요. 수리를 위한 기본 장비 및 부자재는 뭐냐면, 첫째, 이 hot plate, 엘이디 패키지에 붙어있는, 그죠? 엘이디 바에 붙어있는 엘이디 패키지를 떼기 위해서는 이 hot plate가 필요해요. 그죠? 열풍기로 한다고요? 열풍기로 하거나 인두기라면 엘이디가, 엘이디 그 패키지가 다 녹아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hot plate가 필요한 거죠. Hot plate. 그래서 요거에다 올려놓고, 그죠? 요거에다 이 엘이디 바를 올려놓고 불량난 부분을 온도가 닿았을 때 핀셋으로다가 띄면은 쏙 떨어지겠죠? 예. 그래서 그 요런 이제 필요한데, 어, 지금 보면은, 어, 이베이라든가 아니면은 알리익스프레스 보면은 이 hot plate를 dye하기 위한 기본 부품들을 팔아요. 그죠? 뭐 히터라든가 아니면 온도메다라든가 이런 분들에서 자작 dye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뭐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죠? 저희 카페도 보니까 어떤 분이 이베이에서 어, hot plate를 구입을 해서, 어, 저기 그 히터를 구입해서, 어, 자작으로 만들었는데 잘 만드셨더라고요. 그런 분한테 뭐 자문을 구하셔도 좋고, 저는 그냥 귀찮아서 그냥 하나 샀어요. 이렇게 이런 거. 뭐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음, 요런 이제 hot plate가 필요하고요.
뭐 어떤 분은 자꾸 아, 열풍기로 하면 되죠. 열풍기로 하면 한번 실제로 해보시면은 다 녹아버려요. 그죠? 그래서 뛸 수 있는 그런 그 엘이디 그 소자가 아니죠, 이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정량 토출기라 그래가지고 엘이디 패키지 떼어낸 자리에, 그죠? 우리가 뭐 그 실납을 붙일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제 크림 납을 거기다 그 패턴에 도포를 해서 엘이디 패키지를 붙여야 되기 때문에, 어, 물론 뭐 여러분들이 이런 거 없어서 상시 돼요. 크림 납 갖고 음, 이쑤시개에다가 조금 납을 적당히 묻혀서 그 회로에다 이렇게 묻혀도 돼요. 근데 이제 보통 보면 이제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죠? 이런 정량 토출기 디스펜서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버튼을 눌렀을 때 정, 요 조정을 해서 납이 그만큼만 거기에 딱 붙게 한다면 지저분하지 않고 또 어떤 쇼트가 되는 일이 없겠죠. 근데 요런 좀 가격이 있기 때문에 이제 요런, 저는 요런 걸 갖고 있어요. 근데 이제 쓸 일이 이렇게 많지는 않더라고. 이 귀찮더라고 좀. 그래서 그냥 그걸 안 쓰고 좀 뭘 쓰냐면은, 어, 수동 정량 토출기라 해서 주사기 배럴총, 이런 게, 배럴총이라는 게 있어요. 핸드건. 여기다가 주사기에 여기다 크림 납을 넣어가지고 이걸로 이렇게, 우리 옛날에 실리콘 총 있죠? 그런 거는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요걸로 하다, 하다 보니까 주로 요걸 많이 써요, 제가. 예. 이런 거는 이제 인터넷에서 구매하면 있으니까 이런 걸 써서 관계없습니다. 이걸 쓰든가 아니면 주사기에다가, 그죠? 크림 납을 좀 그 적당량 충전을 해서 뭐 그걸로 써도 되고, 그죠? 뭐 이쑤시개에다 이렇게 크림 납을 조금 이렇게 묻혀서 패턴에다 묻혀도 되고, 뭐 그 방법 많, 많아요. 그죠? 어, 옛말에 그런 게 있죠. 명필은 부, 뭐 붓을 탓하지 않는다. 그죠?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수리 잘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 없어도 잘 하더라고요. 뭐 테, 디지털 테스터기 하나 가도 수리 잘하는 사람 많잖아요. 그건 이제 나름대로 수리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자, 이런 이제 수동 정량 토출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조금 전에 이 말씀드린 내용에 엘이디 패키지를 우리가 교체하기, 불량난 패키지를 교체하기 위해서는 그 엘이디 패키지 위에 확산 렌즈가 그 붙어 있어요. 걔를 떼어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엘이디 불량난 패키지를 떼어내고, 어, 양품인 엘이디 패키지를 붙였어요. 그죠? 엘이디 패키지를. 그럼 패키지를 붙이고 나서 확산 렌즈를 붙여야 되는데 본드로 붙인다고요? 우리가 엘이디 패키지는 열이 엄청 많이 나죠. 사용하다 보면. 본드로 하면 다 떨어져 버립니다. 그죠? 안 되죠. 떨어져 버리면 화면이 어떻게 나겠어요? 엘이디 그, 그 렌즈 모양, 엘이디 그, 그 뭐야, 불빛 모양이 바깥으로 새 나와서 화면이 이상하게 보이겠죠. 그래서 확산 렌즈를 붙여야 되는데, 어, 보통 두 가지 방법을 써요.
우리 그 창문이나 뭐 욕실에 보면 뭐 실리콘 많이 쓰죠. 실리콘으로 하거나 아니면 유브이 본드로다가 어 보통 이제 확산 렌즈를 붙입니다. 왜냐면 열에 강하니까. 그래서 그런 걸 쓰는데, 에, 보통 실리콘보다는 어, 유브이 본드로다가 우리가 많이 붙이죠. 유브이 본드는 그냥 붙이면 붙질 않습니다. 그죠? 이 유브이 램프, 이 자외선을 쪼여줘야, 그죠? 유브이 본드가 경화가 되죠. 그래서 이 유브이 램프가 필요한 거예요. 자, 여기다 이제 엘이디를 이제 우리가 불량난 걸 적출을 해갖고, 그죠? 떼어내고 이제, 그죠? 이제 붙였어요. 여기다가. 붙이면은, 이제 확산 렌즈를 붙여야 되잖아요. 여기다가. 그죠? 근데 이거를 본드로 같은 걸 이렇게 여기다가, 그죠? 붙이면은, 요게 열 받으면 떨어져 버려요. 그죠? 떨어져 버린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요, 요 세 군데에다가, 세 군데에다가 실리콘이라든가 아니면 유브이 본드로 붙여서 해야 되는데, 보통 아까 실리콘은 잘 안 쓴다 그랬죠? 유브이 본드를 세 군데 좀 흘, 저 몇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요 확산 렌즈를 요에다 이렇게 얹어 놓고, 어, 유브이 램프를 여기다 쪼이게 되면 이게 딱 달라붙는 거죠. 그래서 열에도 잘 안 떨어지죠, 이게. 그래서 유브이 본드는 뭐 여러 용도로 많이 쓰죠. 자, 그래서 이런 이제 유브이 램프가 필요한 거죠. 그죠? 유브이 램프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엘이디 바의 불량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이 엘이디 바 테스터가 필요하죠. 그죠? 해가지고 어디 쪽에 불량인지를 우리가 찾아내서, 예를 들어서 불량은 어떤 증상이냐면, 자, 플러스 마이너스의 어떤 그 리드봉을 엘이디 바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 쪽에 댔을 때 한 번에 쫙 들어오는 게 엘이디가 있는가 하면 서서히 들어오는 것하고 아예 안 들어오는 게 있어요. 서서히 들어오는 것도 그게 진행성 불량이거든요. 고, 고, 고 엘이디 패키지하고 아예 안 들어오는 것, 그건 이제 나간 거죠. 그 두 상태가 있는 그런 패키지를 우리가 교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엘이디 바 테스터기 없으면은 걔를 찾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즘 요 방, 요 엘이디 바 테스터기를 많이 쓰고 있죠. 이건 아마 저 여러분들 다 갖고 계실 것 같은데요. 가격도 이렇게 비싸지는 않습니다. 자, 버니어 캘리퍼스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아, 나 이 눈 감는 게 싫어 그러면 이게 액정 상태로 돼갖고 디지털 방식이 있어요. 디지털 방식 나타나는데 저가는 좀 정확하지 않다는 얘기를 들어서 좀 약간 비싼 걸 사야 되는데, 뭐 우리가 뭐 이걸 해도 충분하잖아요. 그죠? 수동 방식으로 해도. 그래서 엘이디 패키지의 어떤 사이즈를 모를 때는 버니어 캘리퍼스로다가 어, 가로 세로 어, 그 길이를 재서 정확한 길이를 재서 주문을 해야 된다.
사이즈가 틀리면요, 그 패턴에 맞지를 않아요. 또 접점 부위도 좀 다, 다 틀리고, 그렇기 때문에 정확하게 우리가 그 사이즈를 재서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버니어 calipers도 필요한 공구 중에 하나다, 수리하기 위해서는. 자, 선글라스. 웬 선글라스냐고요? 자, 우리가 그 자외선 유브이 램프를 우리가 눈으로 많이 봤을 때는 눈이 아무래도 어, 좀 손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뭐 잠깐 잠깐 하는 관계 없지만 뭐 수리가 들어와서 엘이디 패키지를 뭐 오십 개 정도를 수리를 한다, 엘이디 바를. 그랬을 때, 어, 선글라스를 좀 착용하고, 어, 유브이 램프를, 어, 쪼이는 게 눈 보호를 위해 좋다. 그래서 이 선글라스는, 어, 있어야 된다 하는 얘기. 잠깐 잠깐 하는 건 관계없지만 그래도 잠깐 잠깐이라도 뭐 자주 한다 그러면 아무래도 안 좋겠죠. 그래서 눈 보호를 위해서 선글라스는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부자재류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부자재, 부자재류. 자, 엘이디 패키지를 붙이기 위해서는, 그죠? 이런 실납이 아니라 크림 납이 필요하겠죠? 크림 타입의 납입니다. 이게 크림 타입의 납. 여러분들 보셨나요, 이거? 자, 크림 타입의 납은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외형은. 까맣게 이렇게, 그죠? 어, 이렇게 돼 있고, 이거 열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크림, 크림 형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크림 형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 젤프락스처럼, 그죠? 이게 크림 납이에요. 가격이 이렇게 좀 싸지는 않죠, 이게. 그래서 크림 납은 이제 원래 냉장 보관을 좀 해야 되는데, 제가 이, 이 납이 지금 십 년 넘은 납이에요. 근데도 그냥 바깥에 놔도 뭐 크게, 글쎄 쓰는 데는 뭐 약간 지장은 없는 것 같은데, 보통 냉장 보관에 오래 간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걸 냉장고에 넣기 쓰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지금 이게 십 년 넘은 납인데 그냥 쓰고 있습니다, 저는. 자, 크림 납이 그거고, 유브이 본드는 아까 그 엘이디 확산 렌즈를 붙이기 위해서 필요하다 그랬죠. 유브이, 유브이 본드. 그죠? 예. 이 자외선이 들어가지 말라고 검게 이게 돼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 요걸 몇 방울 떨어뜨리고 거기다가 이제, 어, 유브이 램프로다가 자외선을 쪼이게 되면은 요 유브이 본드가 경화가 돼요. 딱딱하게 굳습니다. 금방. 그래서 유브이 본드가 필요하고요. 자, 우리 티비 이제 뚜껑을 열어보신 분도 있나 모르겠는데, 뚜, 뚜껑을 열어보면 우리가 보급형 직화 방식은 이렇게 엘이디 바가 보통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죠? 뭐 좀, 좀 더 촘촘히 들어가 있는 게 있고, 이렇게 띄엄띄엄 들어가 있는 게 있고, 가격에 따라서 좀 틀리겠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이, 이 뚜껑을 열면 이렇게 이제 엘이디 이 바가 보이죠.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접점 부분이 이렇게 되는 부분이 여기 또 있죠. 이 점에 돼가지고 어떤 부분이 지금 나갔는지를 눈으로 확인한 다음에 그 부분을 우리가 이제 그 확인하기 위해서 유성펜으로 다 칠해서 이렇게 마킹이, 요게 불량이다, 요게 불량이다 그러면 여기다 마킹을 해 놓으세요. 그래 그 부분을 뛸 거 아니에요. 다 검침만 나고 나서 뛰고 뛰니까 아, 어떤 게 불량이지? 이럴 경우는 또 이게 또 다시 작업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작업 공수를 갖다 우리가 까먹는 거죠. 그러니까 불량난 부분은 이렇게 에, 체크하기 위해서 뭐 까만 유성펜이나 빨간 유성펜, 네임펜이라고 그러죠? 갖고 칠해 놓으면은 하기가 좋죠. 자, 우리가 엘이디 티비를 뜯어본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엘이디 바 패키지를 우리가 갈기 위해서 액정을 드러내야 되는데 거기서 많은 실수들을 해요. 우리가 진공 흡착기를 가지고 잘 떼어야 되는데 잘못하다가 액정이 깨지거나 아니면 액정 위에 보면 여기 예, 액정 글라스하고 요 panel board 쪽하고 이 티씨피로 연결되어 있어요. flexible로. 얘가 떨어져서, 그죠? 찢어져 가지고 line defect, 즉 영상에 안 나타나는 검은 줄이 액정에 이렇게 나타나는 안, 영상에 안 나타나는 부분이 생깁니다. Line defect. 그럼 테레비 한 대 물어줘야 되겠죠. 그래서 어, 우리가 엘이디 바의 패키지를 교체하기 위해서 액정을 드러낼 때, 그죠? 굉장히 조심하게 아주 주의 있게 하지 않으면은 아주 그걸로 해서 굉장히 그 실수를 많이 저지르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주의를 해야 돼요. 작업 다이도 조그만 데서 하지 말고, 그죠? 식탁 같은 넓은 자리에서 해가지고 조심스럽게 해가지고 어, 분리하는 액정은 또, 그죠? 밑에 스티로폴 하나 깔고 넘어지지 않게끔, 그죠? 그런 식으로 해서 잘 보관했다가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그죠? 액정 이 티씨피가 손상이 되면 이 문제 커지겠죠. 액정을 하나 뭐 구입하려면 가격이 만만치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주의해서 해야 된다는 것을 어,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제일 좋은 방법은 이 수리를 하기 위해서 연수 차원에서 고장난 왜 그 엘이디 티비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고물상 같은 데 가면 있어요. 그런 거 하나 구입해다가 분해도 해보고 뜯어보고, 그죠? 한번 해봐야 된다는 얘기죠. 우리 그 제 공식 카페 보면 우리 회원들이 어, 연습 차원에서 막 뜯어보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아, 참, 그, 참, 칭찬해 줄 일입니다. 그것들은. 그렇게 뜯어봐야지, 뜯어본 사람하고 안 뜯어본 사람 차이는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뜯어봐야 구조도 좀 알고, 아, 이거 할 때 이렇게 되니까 어떤 문제가 발생되는구나. 아, 조심해야 되겠구나. 느껴야 되는 거지, 느끼지 않으면은, 그죠? 직접 경험한 사람과 간접 경험한 사이가 바로 그겁니다. 직접 경험한 사람들이, 그죠? 굉장히 그런 부분들이 유리하겠죠. 예, 조심해야 됩니다. 자, 엘이디 바 구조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돼 있어요. 엘이디 바 뜯으면, 자, 여기 확산 렌즈, 확산 렌즈를 뜯으면 여기에 엘이디 이 패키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있어요. 여기 사이즈가 다 틀리다고 그랬죠? 예, 여기 확산 렌즈죠. 이 확산 렌즈를 안 뜯으면요, 액정 자체에 이렇게 엘이디 이 모양이 나타나요. 이렇게. 그죠? 이걸 감추기 위해서, 그죠? 뭐 빛에 확산하는 역할도 있지만 감추기 위해서 이, 이 확산 렌즈 여기 붙어 있는 거죠. 그죠? 어떤 사람은 다, 다 갈고 나서 얘를 붙이지 않았어. 하고 나서 티비를 영상을 했더니 이만큼 여기가 밝아지면서 엘이디 모양이 나와. 이걸 안 붙여서 그렇죠. 깜빡하고. 그럼 또 다 뜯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수리할 때도 보면은 일 차 확인, 이 차 확인 막 이렇게 해갖고 해서 완전하게 해야 되겠죠. 엘이디 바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제 엘이디 바 불량 패키지를 우리가 찾아야 되잖아요. 그죠? 이제 아까처럼 뚜껑을 열었어요. 그러면 보통 보면 엘이디 패키지에 보면 여기 플러스하고 이렇게 마이너스 표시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여기 보면 접점이 이렇게 있어요. 측정하는 접점들이. 거기다가 대고 여기 보면 이렇게 거기 있죠. 여기. 그죠? 플러스 마이너스 돼 있죠. 그 여기 동판이 이렇게 패턴이 나와 있어요. 여기다 찍어라 이거죠. 여기다 찍어라. 여기다 찍어도 되지만 여기다 찍습니다. 이렇게. 그죠? 엘이디 바 테스트에 플러스 그 리드봉을 여기다 대고 마이너스 리드봉을 여기다 댔을 때, 그죠? 이 엘이디 바 테스터는 이 비품이 들리죠? 삑 하면서 여기 나타나죠. 그러면서 불이 이렇게 들어온단 말이죠. 들어오는데 서서히 들어오는 놈하고 아예 안 들어오는 놈하고는 그게 불량이에요. 서서히 들어오는 것은 이게 진행성 불량이란 말이죠. 걔는 나가요. 얼마 있으면. 그러니까 그 두 가지를 우리가 네임펜으로 이렇게 칠해놨다가 그걸 분리해내서, 그죠? 확산에 뜯어내고 엘이디 패키지 불량 난 거를 hot plate 올려놓고 떼어내고 양품을 우리가 붙여놓으면 된다는 거죠. 그죠? 이렇게 생겼어요. 자, 우리가 엘이디 패키지 불량하는 방, 불량 점검하는 방법을 동영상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전원을 올리고요. 이건 제가 개조를 한 거예요. 자, 플러스 마이너스 리드를 꽂고요. 자, 여기다 댑니다. 그럼 삐 울리면서 얘는 불이 전부 다 동시에 팍 환하게 들어왔죠. 근데 불량난 것들은 얘는, 얘는 환하게 들어오는데 얘는 서서히 점점 점점 밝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얘는 진행성 불량이겠죠. 이쪽은 만약에 했는데 안 들어온다 아예. 얘는 이제 나간 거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요거 점검해서 이제 불량난 것들은 네임펜으로 칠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갈, 응? 갈 곳이라는 것을 우리가 암시해 주는 거죠. 저는 이제 이, 옛, 이 두, 엘이디 테스터기가 두 개예요. 옛날 구형하고. 근데 구형이 이게 좀, 좀 정확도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한 개에 몇 볼트냐 하면 요걸 측정해 보면 돼요. 그죠? 되면 얘가 이게 나타나죠.
그래서 요걸 갖다 개수로 나누면은 한 개가 몇, 몇 볼트가 먹히는지 알 수가 있죠. 보통 삼 볼트짜리죠. 예. 요런 식으로 이제 점검을 하는 겁니다. 자, 요거는 하나씩 좀 구입을 하세요, 여러분들. 뭐 가격이 비싸지 않으니까. 우리 옛날에 그 씨씨에프엘 테스트 때 씨씨에프엘 테스터기 우리가 보통 만들었잖아요. 인버터 하나 가지고, 그죠? 보통 이제 십이 볼트 입력을 받아갖고 우리가 이제 십이 볼트 라인에다 저항 십 킬로그램 저항을 달아서 on off에다가 연결을 해서, 그죠? 연결하면 이제 씨씨엘에프 켜지게끔 이렇게 테스터기 만들었죠. 근데 지금은 거의 다가 이제 엘이디 방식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그죠? 이 테스트, 엘이디 바 테스터기가 없으면은 체크하기가 아주 곤란하겠죠. 자, 엘이, 불량 엘이디 패키지 탈거하는 방법하고 붙이는 방법하고 확산 렌즈 붙이는 방법은 다음번에 강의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가 도움되셨으면요, 어, 구독, 클릭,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다음 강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